국민 여러분, 오늘은 대장동 사건을 바라보며 십일 편서부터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쟁터 한쪽에선 멀쩡한 남자들을 끌어다가 우라돌격의 총알받이로 쓰고 이제 바흐무트 지역이 될 거예요. 러시아에서 이게 군수 장비가 부족하니까 요즘같이 첨단 시대에 인해 전술로 사람을, 살아있는 사람을 그냥 총을 주고 어, 방패막이로 사용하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상대로부터 공격을 받아서 넘어질 때 또 다른 이쪽에선 전략을 구사할 수가 있으니까 사람을 어떤 수단으로서 어, 사용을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이거는 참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정말 너무나 비극적인 현상이죠. 참 사람의 목숨이 뭐 열두 개도 아니고 달랑 한 개인데 그것을 전쟁터에서 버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이천이십삼 년 이 지구촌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이 사건입니다. 사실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지금 이렇게 심하, 심각하게 격돌하는 지역은 이게 상황이 뭐 이게 폐허더미가 되어, 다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 병사들이 이제, 이제 부상을 당해서 어, 이게 치료를 해야 되는데 전장에서 이게 의료기관이 부족하니까 당연히 없지. 그러니까 거의 이제 아픈 환자들 이렇게 다시 살릴 가망이 없는 사람들은 어, 뭐 비닐에다 싸서 버리기도 하는 모양이에요. 그러니 이게, 이것이 정말 할 짓이 아닌데, 예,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게 사람이 죽어가는 상황 앞에서 우선은 죽어가는 사람부터 살려야지 우리 지식인들이 예, 바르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방향이 음, 바르게 가는 건데, 이 지금 음, 이 분쟁이 이 정말 우크라이나의 심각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민주당 국회의원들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민주당이 많이 반성을 하는 시간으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민주당을 미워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우리 역할을 지식인들이, 국회의원들이 정치적인 귀족인데 귀족은 귀족다워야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귀족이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얼마나 품격이 있고 또 좀 중요하게 우리가 검토해 볼 만한 말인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알아야만 됩니다. 이게 이렇게 몰라서도 문제 해결이 안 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부족한 부분 또 이렇게 잘못된 부분들을 이렇게 덮는다고 덮어지는 것은 아니니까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하고 같이 노력을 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좀 어, 변화를 가져야 되는 시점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제가 조금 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오해를 하지 마시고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뼈아픈 성찰이 없으면 발전이 없어요. 우리가 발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국민들로부터도 사랑을 받고 또 정치인으로서 명예롭게 우리가 이름을 남겨야지 되는데 지금같이 매일 이렇게 싸우고 있으면 그 이름이 남을 수가 있을까요? 맨날 싸웠다! 그렇게 이름이 남, 남겠죠. <laughs> 잘생기고 보니까 뭐 민주당 국회의원들 중에서 잘생긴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똑똑하고 예, 또 얼굴도 참 지식인답게 많이 이렇게 곱상하게 생기셨어요. 기자회견 한다 그러면 기자들이 오잖아요. 그럼 방송도 가지고 있고 국민은 빚내서 살망정 급여도 시간만 가면 딱딱 에, 지급이 되고 어, 제네시스 차량도 주고 어, 기사도 주고 직원도 이렇게 보조해 주는데 우리가 무엇부터, 그러니까 국민이 다 물자를 대주고 있는데 우리가 무엇부터 해야만 하는 것일까? 국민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지 되겠죠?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가 많이 어려운데 남의 나라 생각할 이제 여유가 있느냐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음, 음, 그렇지.
네.
이 국내적으로도 우리나라가 무역수지 적자가 시작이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 감독님께서 질문을 주시기를 우리나라가 우리, 우리도 살기 어려운데 우리가 남의 나라 우크라이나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야만 되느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네요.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이제 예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메시지에서도 표현한 적이 있고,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그 신림동에서 공부를 끝나고 이제 다시 사회로 복귀를 했습니다. 제가. 그런데 에, 그때 이미 에, 제가 이제 법인 관련해서 일을 많이 했거든요. 그때 옆에서 하는 얘기 제가 다 들었죠. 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 지금은 국내에서는 해먹고 살 게 없어 라는 얘기를 대표들이 하더라고요. 어, 그때 그 실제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고 또 지금도 많이 하고 있고, 또 그때 이미 음, 그 건설업이라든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에, 어떤 고수익 창출이 한국 내에서는 힘들다라는 것을 이미 기업하는 사람들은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미. 근데 지금이 몇 년도냐면 이천이십삼 년도예요. 제가 지금 이 유튜브 촬영을 하는 시점이. 그러면 이천십삼 년도에도 그렇게 제가 대표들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업무를 처리하는 중에, 예, 왜냐하면 이제 서류 준비도 해야지 되고, 이, 저 여러 가지 사안을 질문을 해야지 되고, 우리는 알아야지, 저는 알아야지 되니까. 그랬는데 지금 십 년이 지난 이 시점에 우리가 이제 적자가 시작이 되고, 대한민국 자본이, 대한민국 안에 있는 자본들은 사실 크지가 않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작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기 어려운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경제적으로도 살기 힘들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심리적으로도 살기 힘들잖아요. 이게 심리적인 것과 경제적인 것과 어떤, 음, 가치적인 부분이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천십삼 년도에까지 우리가 이미 성장을 다 마쳤는데, 이제 우리가 사람도 그렇고 인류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점점 우리가 성장을 해야만 되는 거지, 가다가 성장이 멈추면 그 자체로 힘이 들어요. 근데 대한민국이 이미 그 시점에 성장이 다 끝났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대-, 기업체 대표들이. 물론 이제 그렇게까지는 모르고 그 말을 했겠지만, 그 말을 했을 때는 이제 수익이 옛날처럼 대한민국 안에서 건설을 해보, 했을 때 수익이 나오지 않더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건설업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업종들도 과거에는 이제 이렇게 일을 하고, 음, 업체를 운영하고, 어, 저 문만 열고 그러면은 그냥 돈이 벌렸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뭐냐면 사회가 이렇게 이천십이 년까지 점점 점점 성, 성장을 했을 때 이제는 우리가 이 우물 안 대한민국 안에서만 무언가를 교류를 하고 또 우리가 기업체를 꾸려나갈 것이 아니고 이것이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야 되는 시점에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 많은 나라들이 외국으로 공장을 이전을 하고 또 외국으로 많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나라가 지금 살기 어려울 때 우리나라 안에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이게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요. 어떤 것도 문제가 풀려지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시야를 외국으로 좀 돌려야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야를 외국으로 돌릴 때 우리가 외국을 음, 미국이든 중국이든 러시아이든 우크라이나든 이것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을 할 게 아니고 이 전 세계의 어려운 부분, 우리가 가장 급한 부분이 어디에 있는가, 그거를 먼저 우리가 찾아봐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곳에 우리가 굳이 돈을 벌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 문제를 해결을 해주다 보면 자동으로 일거리가 생기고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될 방향이 보입니다. 이런 걸 지혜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혜는 뭐냐면, 제가 에, 에, 오늘은 또 지혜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제가 언급을 해드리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지식인이 지식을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한 단계 쫙 올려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을 할 때 우리가 이제 머릿속에서 반짝반짝 좋은 아이디어와 또 좋은 대안이 자꾸 자꾸 생각이 납니다. 이게, 이게 이제 나와요. 이게. 이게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상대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고 고민을 할 때 이게 나오는 건데, 이게 이제 대한민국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과거에는 우리가 대한민국 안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이제 최선의 방편이고 최선의 어떤 해결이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그것은 이제 조금 음, 성장하는 다른 사람들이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대한민국 안에서 해야 될 일은 이게 최고의 지식인들이 그것을 담당할 필요는 없어요. 그 후배들이 담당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외국으로 눈을 돌려야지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최고의 지식인들이 움직여줘야지 됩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의 시야가 외국의 고민을 듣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 주어야만 되는 사명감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없어요.
왜냐? 항상 모든 게 기준이 우리 음, 국익이라는 것. 그러니까 국익이 뭐, 무슨 의미로 이 사람들이 국익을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의 경제적인 이익, 돈이라는 어떤 경제 부분에만 이게 초점이 맞추어 있다 보니까 이제 다른 부분은 안 보이는 거지. 우리가 어느 하나에 딱 꽂히면 이제 다른 부분이 보이지 않는 거하고 지금 똑같은 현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감독님이 질문을 한 것처럼, 그러니까 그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우리나라 안을 생각해야 될 게 아니고 시야를 다른 쪽으로 돌려야지, 이게 내가 시야를 이쪽으로 돌릴 때 이쪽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왜 우리 그 아파서 병원에 갔을 때 우리가 생각했던 원인에 대한 치료가 어 오른쪽인 줄 알았는데 왼쪽이더라, A인 줄 알았는데 B더라, 이렇게 다르잖아요, 이게. 근데 그 근본 원인은 한국 내에서 우리가 잘 먹, 잘 살려고 서로 아기 다툼을 하다 보면, 아니 뭐 재화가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거 서로 뺏어 먹겠다고 있지, 많지도 않은 재화를 가지고 아기 다툼을 벌인다고 그게 생겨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거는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것을 서로, 응? 대통령 자리도 하나인데 그것을 두 명이서 서로 빼앗겠다고 아기 다툼을 벌인다고 그게 두 사람 다 만족이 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경제적인 재화도 한국 내에서 지금 현재 우리가 확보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고 일정합니다. 근데 그것을 아기 다툼을 하면서 서로 노동부는, 노동계는 노동계대로, 어? 공무원은 공무원대로, 기업체는 기업체대로, 이게 사용자는 사용자대로, 이게 목소리를 달리 한다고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고정적인 거, 한계, 우리의 어떤, 음, 그 우리가 가진 거를 이렇게 전체를 놓고 봐야지, 전체를 놓고 봐야지. 지금 생각을 이렇게 우물 안에 있는 작은 어느 한 부분만 생각을 해서는 어떤 문제도 지금은 풀려지지 않습니다. 참, 음, 아이고, 이거 어려운 얘기이긴 한데, 이제 시야가 작은데, 에, 이제 제가 시야를 크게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게 사실은 한순간에 확장이 되기는 힘들어요. 그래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한 번이라도 이렇게 혹시 내, 내가 어떤, 어떤 사고의 틀, 생각의 패러다임이 혹시 우물 안의 개구리처럼 좀 작지 않은가, 이제 그렇게 한 번은 생각을 하라는 의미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